안녕하세요, 엔젤초코입니다. 오늘은요, 아이엠스타 카드 2기 보관통하고 제가 만든 바인더북에 안 들어간 카드 보관통에 들어있는 카드들을 소개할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펼쳐요. 그러면 여기 신아 불 좀 켜. 불 켜. 와! 그래 잘했어. 여기에 보라가 좋아하는 코디 세트일 거예요. 네, 아마도. 일단 요거는 킹레오 탑스랑 킹레오 스커트, 킹레오 롱 부츠 샌들, 킹레오 크라운드가 있어요. 이거야. 일단은 저는 이쪽 멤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들 먼저 황금 색깔 먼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파일에 딸려온 게 아니에요. 요거는요 미스테리아 버고 탑스랑 미스테리아 버고 스커트랑 미스테리아 버고 부츠랑 미스테리아 버고 버고 티아라가 있어요. 이거는 파일에 같이 들어있지 않았어요. 네, 얘는요. <clears throat> 뭐였더라? 티롤리언 RES 탑스랑 티롤리언 RES 스커트, 티롤리언 RES 부츠, 티롤리언 RES 티아라. 얘 둘이 티아라더라고요. 네, 요거는 파일에 같이 딸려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laughs> 롤리팝 타우루스 탑스랑 롤리팝 타우루스 스커트, 롤리팝 타우루스 부츠, 롤리팝 타우루스 카츄샤. 이것도 같이 딸려온 거예요. 이거 딸려온 거라서 굉장히 이뻐요. 이거는 유리의 고스매직이에요. 나이트메어 캐프린즈 콘 탑스, 나이트메어 카프린즈 스커트, 캐프린즈 스커트네요. 나인즈메어 캐프린즈 부츠, 나인즈메어 캐프린즈 크라운드가 있어요. 얘도 같이 딸려온 거예요. 엄청나게 이쁘죠? 보이시죠? 이거는요, 크리스탈 아쿠아 탑스, 크리스탈 아쿠아 스커트, 크리스탈 아쿠아 부츠, 크리스탈 아쿠아 크라운드. 얘도 크라운드라서 좀 좋은 것 같고요. 진짜 크리스탈 옷 같아요. 근데 자꾸 여기까지, 그럼 딸려온 거나 딸려온 거 아니거나 무대 그거 공연했는지 제가 알으면은 여러분들에게 말해드릴게요. 신하나가 요 책상 밑에서 얘는 모르겠어요. 얘는 안 딸려왔고요, 파일에. 얘는 라임이 거 사면 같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무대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 얘는요, 몇 주 전에 얘 누구지? 얘 누구? 루나의 멤버는 친구자 멤버자 베프이자 그런 앤데요. 얘가 몇 주 전에 춤을 췄어요. 이 옷을 입고. 네. 그 다음에 딸려온 거 아닙니다. 얘는요, 모르겠어요. 딸려온 거 아니고요. 얘는요, 모르겠고요. 얘는 딸려왔어요. 얘는 모르겠고 딸려온 거 아니고요. 얘는 모르겠고 딸려온 거 아닙니다. 얘는 모르겠고 딸려온 거 아닙니다. 얘 둘이도 얘는 모르겠고 딸려온 거 아닙니다. 얘는 모르겠고 딸려온 거 맞습니다. <laughs> 얘는 딸려온 거 맞아요. 얘는 딸려온 거 아니고, 얘는 딸려온 거 맞고, 얘는 딸려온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얘 액세서리 있으면 예쁜데 없었어요. 딸려올 때부터. 얘는 딸려온 거 맞고 뭔지 모르고, 얘는 딸려온 거 아니에요. 아, 맞다. 그 다음에 요즘에 제가 교환 그 영상을 많이 봐요. 근데 엄마가 아직 교환하지 말라 해서 나가 사기당할 수도 있다고. 얘는 교환, 아니, 얘는요, 뭐 모르겠고요. 얘는 딸려온 거 맞습니다. 얘는 모르겠고, 얘도 딸려온 거 아닙니다. 얘는 모르겠고, 얘는 딸려온 거 맞고, 얘는 모르겠고 딸려온 거 아닙니다. 얘는 모르겠고 딸려온 거 아니고, 얘도 모르겠고, 얘도 딸려온 거 아니에요. 마지막! 얘도 모르겠고 딸려온 거 아니고, 얘도 모르겠고 딸려온 거 아닙니다. 네, 이렇게 1기 거 완성이 되었습니다. 만들기가 굉장히 쉽다고 하시던데 어려워요. 저 못 만들어요. 두 번째, 아! 뒤로 가, 트렁크야, 제발! 짜잔! 뚜루루루 루루루루. 라임이 걸 맨 앞에가 양이 제일로 많으니까. 아이씨, 뭐야. 얘가 제일로 적고.
그러면 이제부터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정면은. 뚜루루 도레미. 이거는요, 제가 사각형을 써야 하는데 사각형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한 개 떼서 붙였어요. 떼서 붙여본 것입니다. 됐죠? 보이죠? 보이죠? 네. 이들은 다 쿨이랑 마린이 거입니다. 마린이 건 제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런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발 시원하. 이거는요, 아스트로저 탑스, 아스트로저 스커트, 아스트로저 스커트, 아스트로저 부츠, 스노우플레이크 탑스, 스노우플레이크 스커트, 스노우플레이크 슈즈입니다. 정말 없죠. 아, 머리가 지금 산발이에요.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이거는 라임 거 진짜 많죠. 대박. 클래시컬 보더 블라우스, 아쿠아 스완 스커트, 아쿠아 스완 탑스, 줄무늬 볼레어 탑스, 스위트 트윈즈 탑스, 스위트 트윈즈 스커트, 스위트 트윈즈 부티, <coughs> 핑크 또르테 블라우스, 핑크 또르테 스커트, 핑크 또르테 슈즈. 네, 이제 마지막 제가 세트 아닌 거랑 누군지 모르겠는 거는 아니고 그 칸이 모자라서 놓은 것들입니다. 이거 라임이 거랑 또 아린이 거는 절대 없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는 있어요. 한 명이. 이슈 아는데. 네. 네. 얘는 세라! 세라. 아, 이름 말해드릴까요? 아, 얘 둘은 이름 말했으니까. 얘는 세라 거예요. 핑키시 유니온 탑스고요. 얘도 세라 거예요. 트리코롤 체크 스커트, 트리코롤 체크 세일러. 세일러문 장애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laughs> 죄송해요. 얘는 유니콘 잭 카주샤. 뒷면은요 생겼습니다. 스칼렛 로저 팬츠는요, 네, 요 세트는 요것입니다. 네, 이거는요, 사파이어 버거 샌들은요, 세트가 요렇습니다. 이거는요, 루비 캔서 샌들은요, 세트가 요래요.
얘는요, 어스블레이션 쇼트 팬츠. 세트 엄청 이쁘죠? 홀리 고스트 스커트는 세트가 이렇습니다. 도너츠 프린트 롱티, 도너츠 무늬 파닐 스커트, 하이컷 트레킹 슈즈, 네, 나이트 드리머 탑스, 나이트 드리머 스커트, 나이트 드리머 슈즈. 여기 핑키시드. 아, 얘는 세트 안 보여드렸죠? 얘는 세트가 요래요. 근데 얘는 슈즈만 있으면 세트가 다 됐는데. 아, 시은아 강아지 거. 아, 가짜 강아지예요. 잠시만요. 됐습니다. 네, 그렇게 오늘은 제가 좋아하던 것들 두 개를 소개해봤습니다. 그럼 이때 동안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불러주세요. 안녕. 아, 안녕.